첫 소식 진주 뉴스입니다. 어제 새벽 진주시 초돈동에 사는 H양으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은 제작진. 새벽 네 시가 조금 넘은 시각, 비까지 추적추적 내렸던 어두운 길. 너무 급한 나머지 휴대전화만 챙겨 제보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이 야심한 새벽에 저 멀리 사람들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그런데 한둘이 아닙니다. 저들은 지금 저곳에서 대체 뭘 하고 있는 걸까요?
네, 많이 모여 계신데요.
뭐 등록하러 오신 겁니까?
아, 저는 아, 자퇴하러 왔어요. 이 아들들이.
아, 뭐 등록하러 오신 거예요?
엄마. 수영하러 왔어요.
아, 엄마 옆에 있어요, 같이.
수영 등록이요?
그렇습니다. 이들은 진주국민체육센터 운동교실 등록을 위해 기다리는 예비 수강자들. 기다린 지가 이미 한참이랍니다.
새벽 네 시인데요.
한 오십오 분 정도 섰어요.
아, 네 시
죽어, 죽어, 죽어.
예, 기존에 하던 사람 등록 그냥 그 자리에 등록하면 상관이 없는데 쉬었다 오는 분들은 등록을 해야 돼요.
아.
스물한 번째.
어휴, 무슨 일을 합니까, 세상에.
스물한 번째래요. 스물한 번째라는데 네 시 사십 분 그쯤에 집에서 출발했어요.
방학 때 한번 뛰어보기라고. 집에 있으면 게으르고 아침 일찍 수영이나 뛰어본다고. 아들이.
그렇다면 저기 맨 앞에 일 등으로 오신 분은 대체 몇 시에 왔을까요?
궁금해지네요, 진짜.
몇 시에 왔습니까?
세 시.
몇 시?
세 시요?
세 시.
세상에.
아이고.
새벽 세 시부터 지금 여기 지금 이러고 계시는 겁니까?
수영장 등록하러요?
아까 전에 돗자리 깔아놓고 앉아 있었어요.
어.
저는 오늘 네 시 반에 나왔는데 빨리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비...
그래도 네 시 반에 오면 아예 탈락입니다. 세 시, 두 시.
이 비가 오는데도.
아침에 이게 동그라미 있는 거는 육 닦고 오맹은 오맹이요.
오맹 있지?
어, 오맹이.
내 들어가야 되는 오맹이지.
아, 그럼 옆에 아무 숫자가 없는 거는 꽉 찬 거네요. 뒤에 기다리시는 분들 허탕 치실 수도 있겠네요.
다섯 시 삼십 분 드디어 체육센터 문이 열리고 대기자들이 실내로 들어섭니다. 대기번호가 빠를수록 등록이 유리해지는 건 당연지사.
그렇겠죠.
쉴 새 없이 대기번호는 이어집니다. 새벽 세 시에 와서 제일 많이 기다린 일 등 어머니, 어깨가 활짝 펴졌습니다.
고생하신 보람은 있으시겠어요.
음, 그러게요.
오늘 성공하셨습니까?
석 달 만에요.
네, 성공했어요.
아유.
네 시 반에 왔었는데 번호판을 구십이 번을 뽑았다고요. 삼 개월 전에.
성공한 사람도 있지만 실패한 사람도 있습니다.
아, 일곱 시 자리 없네요.
뭐라고요?
일곱 시 자리가 없어요.
아, 몇 시부터 나오셔서 기다리신 건데?
네, 네 시? 한 오십 분?
아유, 아쉽겠습니다.
말없이 돌아서는 탈락자. 정원에 한계가 있다 보니 이렇게 매번 탈락자가 생기곤 합니다. 일찍 일어나는 자가 등록한다, 합격자도 할 말이 많습니다.
날을 잘 잡은 거예요. 겨울이고 비도 오고, 비도 오고. 이사 온 지가 제가 얼마 안 돼가지고 그 알아보니까는 줄을 선다 하더라고요.
아, 빠르게 움직이셨어요.
두 시, 뭐 세 시, 뭐 그리 줄 선다면서. 사실 지금은 그나마 겨울이고 춥고 이러니까 오늘 좀 작은 것 같은데 방송국에 있는 걸 좀 알려야 되겠다. 이게 너무 심한 것 같다.
이런 상황에 대해 관계자와 인터뷰를 시도해봤습니다.
아, 이거 한 보니까 지금은 비수기 만약에 성수기 되면 좀 더 이게 심해질 건데 비수기 한 보면은 어, 보통 한 백 명 정도 줄 서고 대기자 우리 번호표를 쭉 나와주는데 오월, 유월 달에 저 엘에이치에서도 오픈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해소가 될 거라 보거든요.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신규반도 많이 만들어지고 그런 뭐 불편한 건 별로 뭐 없을 거라 보는데 예상은 그렇게 하는데 그때까지 지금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일단은.
건강한 삶에 대한 욕구로 생활체육 인구가 늘고 있습니다. 체육시설 확충도 중요하지만 겨울철 새벽 대기 시간에 대한 배려도 필요해 보입니다.
네.
진주문고는 인문학 확산에 기여하고 진주 시민의 문화적 욕구를 충족시키고자 인문특강을 기획했습니다. 인문특강은 매년 시행될 예정이며 각 분야의 인사를 초청하여 그들의 삶을 통해 얻은 교훈으로 우리 시대의 어려움을 이겨내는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십오 년의 인문특강은 온몸으로 불의의 시대를 관통하며 올곧게 살아온 참교육자, 양산 효암학원 이사장 채현국 선생님을 초청하여 채현국 선생의 인생 이야기라는 주제로 강연이 이루어집니다. 채현국 선생님은 민주화 운동의 든든한 후원자이자 당대의 기인, 그리고 시대의 진정한 어른으로 평가받는 분입니다. 최근 김주환 기자와의 인터뷰를 엮은 책 풍운아 최현국이 출간되었고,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는 노인들이 저 모양이라는 걸 잘 봐두어라, 노인 세대를 절대로 봐주지 말라는 말을 통해 역사의 아픔으로 인해 이기적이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어른들의 변명에 일침을 가한 것으로 세간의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강연을 통해 고된 시기를 거치며 어긋날 수밖에 없었던 어른들의 현 주소를 살피고 절망과 혼돈의 시대를 헤쳐나갈 혜안을 얻길 기대합니다.
채현국 선생이 궁금하거나 등을 후려치는 죽비 같은 쓴소리가 필요하신 분, 내일 저녁 일곱 시 진주시 청소년 수련관 다목적 강당에서 선생의 아름다운 인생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요.
네.
안 그래도 우리 사회에 뭐 큰 스승, 어른이 없다 이런 말들 많이 하는데 말이죠. 자, 내일 저녁 일곱 시입니다. 진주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채현국 선생의 인문학 특강. 좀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면 참 좋겠어요.
네.
네, 여러분의 참여를 바라면서 채현국 선생에 대해서 짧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줄까요?
네, 대구 출생이고요. 서울대 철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자, 그 뒤에 강원도 흥국탄광을 운영하면서 정말 많은 어려운 이웃들과 민주화 운동가를 위해서 아낌없이 지원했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팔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안산에 있는 효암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는 양산의 효암학원을 운영하고 있다고 하시는데요.
네.
뭐 인문학이 죽은 사회는 미래가 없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꼭 한번 찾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진주 국민체육센터의 실내 수영교실, 참 이 시민들을 위한 시설인데 아니 이렇게 이용하기 어려워도 되는 걸까요, 진짜?
네. 어. 그러니까 그 대단한 열기 이면에 좀 씁쓸한 맛이 느껴져요.
네.
네, 저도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새벽 세 시부터 기다렸던 분들, 하지만 그중에도 등록을 하지 못한 분들이 많습니다. 자, 어쩌면 합리적인 가격에 시설까지 좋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데요. 이런 시설이 부족하다는 현실, 다시 한번 안타깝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사실 뭐 시민들이 무슨 굉장한 복지 혜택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럼요.
그렇습니다.
작은 배려라든지 또 이제 안전을 비롯한 이런 기본적인 그런 어떤 복지 서비스만이라도 좀 불편 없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 아니겠습니까?
네.
네.
자, 최모 씨 다음 계속 소식해서 다음 소식 한번 전해볼까요?
네.
네.
다음 소식 전해드리기 전에 두 분께 질문이 있습니다.
네. 네.
이 자장면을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어딜까요?
음. 음.
어, 그거야 뭐니 뭐니 해도 중국집에 직접 가서 먹는 짜장면이 가장 맛있다 해.
아.
아닌가요, 그거?
저는
그런가요?
네.
이사하는 날 이삿짐 옮기고 새 집에서 먹는 짜장면.
아, 새 집에서요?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네.
그것도 맛있긴 하겠네요.
자, 두 곳도 괜찮을 것
음.
<laughs> 네.
같은데요.
네.
과연 이곳은 어디일까요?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Right now! 음악과 뉴스가 만났다. 경남도민의 신청곡을 들어봅니다.
자, 오늘은 어디서 신청해 주셨습니까?
자장면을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디죠? 여기는?
라면 곱빼기 두 개 갖다 주시오.
혹시 그, 그렇죠.
당구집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지.
예, 예, 예.
아.
그렇습니다. 때론 어떤 음식은 재료나 조리법이 아니라 그 장소에 얽힌 추억으로 인해 저절로 맛이 날 때가 있습니다. 바로 당구장에서 먹는 자장면처럼 말입니다.
어, 어, 어떻게 먹는지도 모릅니다, 뭐. 그래갖고 옆에 그 빼들어 먹고 뭐 이래.
네.
음, 제일 맛있네.
진짜 맛있게 드시네요.
음.
<laughs>
당구에 지금 짜장면 제일 맛있는 시대 우리 시대입니다.
아유, 추억이 막 떠오르네요.
그 당시에 짜장면도 네. 얼마였노? 백 원 했나? 한 그릇에. 옛날에 참 이 당구장에서 짜장면 얘기해갖고 먹, 먹고 시합할 때 보면 참 서로 웃어가면서 인상 써가면서 내기하면서도 참 이기는 거, 뭐가 이기서 먹는 짜장면 맛 진짜 미, 예, 실제로 생각하면 진짜 추억입니다, 추억. 그리고 지금 세대에서도 짜장면 내기 하는 사람도 아직까지 있어요. 있고 저녁에 마치고 와서도 또 짜장면 얘기하는 거 보면 그런 거 보고 있으면 참 옛날 생각도 더 나고.
정말 맛있겠죠?
아, 군침이 돌아요.
아유, <laughs> 괴롭습니다.
<laughs>
여러분이 간직한 당구장에 대한 추억, 그것은 어떤 모습인가요? 여기 당구를 치고 당구 치는 사람을 만나고 당구 이야기를 하며 인생의 절반을 보낸 사람도 있습니다. 그에게 당구는 취미이자 특기, 그리고 직업입니다. 에브리지 오백의 그가 보여주는 당구라는 이름의 세상, 살짝 맛 좀 보실까요?
어, 대단한 실력자신데요.
오.
예를 들어 우리 뭐 이십 대부터 치죠, 당구는. 오직 그것밖에 없으니까 노는 장소는. 오래간만에 만났으니까 그래서 당구 당겨 치면서 이야기하고 놀자. 옛날 생각하면 참, 지금 생각하고 옛날 생각하면 참, 좀 그, 이, 좀 한, 그런 생각도 좀 납니다. 처음에는 안 좋았죠. 당구장 간다면, 간다면 부모들 전부 반대했습니다. 그거 가면 옛날 맹구로 생각하는 게는 안 좋게 생각이 말입니다. 실제로 노는 장소가 옛날부터 없으니까 옛날에 그 건달들, 동네 건달들, 그 집합소입니다, 보면요. 이거 치갖고 다 모이거든요.
그가 보여주는 당구의 맛, 확실합니다.
오, 네.
오백. 두 분은 어떤가요?
당겨치기, 예. <laughs> 예.
참고로 저는 운동신경이 약해서 못 칩니다.
예. 비슷해요. 아유.
박인 아나운서는 당구 좋아하시나요?
아, 좋아하는데 저도 잘은 못하는데요. 보니까 영화에 나오는 그런 장면들 같아요. 정말 기술들이.
예. 근데 가족들이 같이 하기에는 또 포켓볼도 참 좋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항상 각이 안 나오던데요. 저런 각들이.
그 용어를 아는 거 보니까 수준이 좀 있는데.
<laughs>
그죠? 예. 각이 또 하신 거 보니까.
좋아서 하는 거예요. 당구장을 하다 보니까 옛날에는 이거 실제로 가족이랑 가족, 가족이랑 당구 치는 것을 못 봤습니다. 근데 요 근래 와서는 한, 한, 뭐, 부모, 자식, 자녀, 딸까지도 데리고 당구장에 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 보면 뿌듯한 기분을 느낍니다.
봉곡동 거리 통틀어 유일한 당구장. 그 영광도 이미 이십 년 전의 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당구 말고도 인생의 종목이 또 하나 있습니다.
오, 기타를 잡으셨어요. 아, 기타 실력도 <laughs> 대단하신데요.
어.
남다르시죠?
네.
무슨 음악입니까?
어우, 세상에.
기타에 빠져갖고 한때는 이 무전여행도 가고 이랬습니다. 기타 막 한 개 들고.
집이여 경상도 사투리에 절로 나오는데요.
그걸 이 소리 들으러 당구 치러 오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야, 기타로 트로트를 저렇게 연주하시다니요.
내 음악 소리 듣고 싶어갖고 기타 소리 듣고 싶어갖고.
오래전 흘러간 청춘에 차곡차곡 연륜이 쌓인 소리.
경상도, 네. 아, 이거 좋습니다.
그 흘러간 노래, 이 노래가 한번 틀어 치면 막 당구 치면서 노래 부릅니다. 막 그 사람들도. 그, 그만큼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내 기타 소리 들으러 많이 왔습니다.
<laughs> 야.
묘하게 어울리네요, 기타와 당구장.
네.
<laughs>
아이고, 목소리가 안 나오는데.
하지만 음은 조금 부족할 수 있습니다.
잘 가세요, 잘 있세요, 눈물의 기적인가.
아,
암많은 비난살이 서림도 많아. 그래도 잊지 못할, 그래도 잊지 못할 환자 집이여
잘하셨어요.
저와 비슷합니다.
경상도 사투리.
<laughs> 박수 저희도
됐어요.
아, 진짜요.
보내드립니다. 네.
<laughs>
막 옛날 생각이 나서 다시 기타를 잡아보는 겁니다. 이 흘러간 노래는 들어보면 들을수록 좋은 겁니다.
음, 그럼요.
지금 여러분께서는 삼십 년째 당구장을 운영하고 있는 임영근 씨의 신청곡을 듣고 계십니다.
네. 이별의 부산정거장. 그리고 이제 드디어 포켓볼 아니에요. 예.
네.
박인환.